이세는 있나요?
저는 이미 있다라고 나와요. 이미.
이미 있다?
네.
이미 뭐 국중 태아가 있다?
네. 네, 네.
어, 저 찾아봐야겠죠.
네. 어, 자꾸 이미 있다라고 나와서, 어, 자손이, 네, 태어난다라고 나와요.
음, 어,
이분은. 어.
음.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잘 지내셨죠?
네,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이번에 블라인드 한번 바로 시작해 볼게요.
네.
음.
남잔데 눈물도 많대요.
어,
음, 남자치고 남자라고 하셨지만 성향이 어, 눈물도 많고 정도 많고, 근데 그러다 보니까 살아온 세월을 보면 뒤통수도 많이 맞았다 이 말이 나오시고요.
음,
어, 배신이라고 해야 될지 사기라고 해야 될지 이런 것도 좀 많다라고 나오세요.
음, 음,
그리고 참 효자? 효자라고 해야 될지, 음, 내 부모에 대한, 음, 애정이 굉장히 강한 사람이다라고 나오시네요.
음, 음.
음. 키가 많이 작으신가 봐요.
<laughs>
키가 굉장히, 음, 키가 작다. 굉장히 작게 나오네. 어, 키가 굉장히 작게 나오시네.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어, 남자분 치고 칠십일 년생이면 어, 올해 오십오 세 돼야지. 하는 일들마다 많이 고난이 많으셨겠다, 이분은.
음,
음, 근데 오십이 세. 배우자, 배우자가 없었나 봐요.
오,
그전에는 배우자가 없었는데 오십이 세, 오십삼 세부터는 배우자 자리가 이 차고든다고 표현을 해드릴게요.
음,
결혼 운이 들어오기 시작했다라고 나와요. 그래서, 어, 작년, 빠르면 작년 삼, 사월, 음력으로 삼, 사월 봄이겠죠.
음, 음,
그때부터는 내 배우자하고, 어, 살아야 된다라는 우리말로는 동거처럼 그런 게 조금 자꾸 나오시네요.
음,
그래서 그, 그런 부분이 나오시고, 배우자가 이제는 있다라고 나와요. 자꾸. 어, 배우자가 이제 나온다라고 나오고, 어, 조금 어떻게 보면 살아온 인생사를 들여다보면요, 좀 고, 고난이 굉장히 많았다라고 나와요.
음, 음, 음.
어, 고난이,
원래 팔자가 그런 거예요?
네.
음,
우리 박복하다는 말 있죠. 좀 죄송하지만 좀 박복해요.
음, 음,
어, 내 부모들 또한 어려운 삶을 사셨다라고 나오고, 잠깐 빛을 발한 것 같았지만 이 사람 또한 빛을 발하는, 말이, 말을 굉장히 잘한다라고 나오거든요.
음,
이분은 말을 잘하는데 그 말로써 밥벌이를 했긴 했지만 잠깐 빛을 발했다라고 나와요.
음,
잠깐. 음, 막 화려하게 쉽게 해서 뭐, 음, 화려하게 막 빵빵빵빵 터지진 않았다라고 나와요.
음, 음,
하지만 그 잠깐의 빛으로 인해서 지금까지 오십오 세 되시잖아요. 오십오 세 이때까지도 그나마 찔끔찔끔 일어나시고 계신다라고 나와요.
음,
그리고 성품이 나쁘지 않다 보니까 사람을 너무 잘 믿어서 항상 뒤통수 맞아서 가지고 있던 돈도 다 뺏겼다라고 나와요.
음,
어, 그래서 박복하다는 말이 지킬 수도 있었는데, 아, 그래도 저 사람 믿으면 되지.
음, 아,
너무 믿어서. 세상 물정을 모른다기보다 그냥 그 사람에 대한 올인하는 그 자기 감정. 음, 저 사람은 그래도 날 그렇게 하지 않을 거야.
음,
날 배신하지 않을 거야.
음,
어, 내가 한 만큼 또 저 사람이 일어나면 됐어. 어, 되게 착하다고 해야 되나 미련하다고 해야 되나 그 정도로.
음. 보는 관점에 따라서 네, 그건 다르니까.
네, 다르니까 그 정도로 사람을 너무 잘 믿는다라고 나오세요.
음, 음,
어, 그래서 돈이 없다라고 나요. 그렇게 많지는 않다.
음,
음. 그리고 말로 밥 벌어먹고 살아야 되는 사람이다 보니까 여기저기 많이 불려야 되는데 어, 뭐 세 군데, 네 군데 정도밖에 안 다닌다라고 나와요, 일을.
음, 음,
음, 세 군데, 네 군데밖에 일을 안 다닌다라고 나오고 많이 다니긴 하지만 예전에 비해서 수입도 일정치는 아직도 일정치는 않다라고 나와요. 음, 노후 준비를 지금부터라도 더 열심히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분.
음, 음.
네.
선생님, 그러면 그 이분이 우리 선생님 말씀처럼 이제 결혼 예정이거든요.
네. 음, 네.
뭐 동거 이런 건 잘 모르고 저는 아니, 결혼 예정이다.
네. 네.
어, 요것만 알고 있는데 이세는 있나요?
네. 저는 이미 있다라고 나와요, 이미.
이미 있다?
네. 그 말은 그러니까 태어났다는 말이 아니고요.
음, 이미 뭐 북중 태아가 있다?
어. 네, 네, 네.
어, 어, 저 찾아봐야겠다.
네. 어, 자꾸 이미 있다라고 나와서, 어, 자손이, 네, 태어난다라고 나와요, 이분은.
음, 어,
음, 그래서 이미 있다라고 나오고요.
음,
음.
음,
외모를 따질 그거는 아니지만, 저, 저도 예쁘진 않지만, 잘나진 않았지만, 어, 워낙 키가 작으시다 보니까 배우자 자리는 근데 배, 본인보단 조금 크다라고 나와요.
음,
<laughs> 어, 배우자가 오히려 더 크다라고 나오고요. 어, 이세가 태어난다라고 나와요.
음, 아, 음, 축하할 일이죠.
예. 네.
음,
내년 초에는 태어난다라고 자꾸 나와서.
내년 초?
네.
어, 그리고 이제 또 하나 궁금한 게, 이제 늦은 결혼인 만큼 다시 돌아올 일은 없으시겠죠?
응. 네. 네. 아, 그런 일은 없어요.
아, 다행이네요. 예.
어, 왜 그러냐면 신중했다라고 나와요.
음,
그전에도 아, 이 사람인가 싶고 연애를 안, 하- 아예 안 하진 않았다라고 나오거든요.
음,
뭐 길지는 않고 많지도 않지만 횟수가 많지는 않았지만 성격 자체가 워낙 사람에 대한 이 배신이 많았다 보니까 두려움이 많았다라고 나와요.
음, 음. 아, 아, 아. 음,
이분을 만나면서도 근데 신중했다라고 나와요.
음,
그리고 첫 번째 신중했던 이유가 뭐냐면 이 사람을 내가 과연 끝까지 책임져주고 행복하게 해줄 수 있을까 그 마음으로 지금 배우자 어 뭐 앞두고 있다 했잖아 결혼을.
음,
어 배우자에 대한 미안한 감정으로 만났다. 내가 더 잘하는 남자가 돼야 되는데. 음, 책임감이 강하세요.
음, 음.
음, 그래서 예, 책임감이 강하시기 때문에 잘 해낼 수 있다.
그런 느낌이 있어요. 예.
다시 돌아올 일은 없다라고 말씀드릴게요. 돌아오기에는 내가 상대가 뭐 어떤 행동을 하든 내가 다 품을 자신이 있다라고 나와요.
음.
음, 음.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